하면서 왜냐면 선택한 이유 중에 배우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어떠셨나요?
이렇게 아름다운 사람들하고 작업을 할 수 있으면 너무 내가 정말 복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고, 아까 그 제작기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제도 사실은 화이팅 다지면서 드렸던 얘기인데 정말 내 삶의 보물 같은 배우들이에요.
음. 음.
네, 이분들과 함께 이 유쾌하고 행복한 기운을 가진 영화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
우진 선배님이 어제 딱 문자를 보내셨더라고.
어.
제작보를 보고 했는데 옛날 생각도 나고 너희 같은 보물들을 얻게 돼서 자기 너무 행복하다. 근데 문자를 보는데 아 너무 행복하다. 저 어제 생일이었거든요. 근데 또 너무 이렇게 또 몽글몽글한 또 이렇게 문자를 주셔가지고 그래서 진짜 뭐 규영이는 또 제 친구고 그 예전 드라마도 오랫동안 같이 했었고 또 지한이 형 처음 뵙고 뭐 우진이 형도 처음 뵀지만 아 진짜 너무 좋았던 기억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축하합니다. 음.
웃고 떠든 기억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워요 정말로 그때.
아니 여기 이름이 식구파인데 진짜 식구 같아요.
네, 네. 아, 네.
이 영화가 끝나가는 시간이 다가올수록 그냥 아쉽기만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장면을 촬영할 때 사실은 허투루 앉아있지 않았어요. 다들 그냥 정말 최선을 다하고 어떻게 하면 더 이 좋은 장면을 만들까라고 고민하고 심지어 다 끝났는데도 다시 한번 모여서 회의하고 더 뭐가 없을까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팀워크가 좋았고 되게 막 끝나는 시간이 너무 아쉬웠었어요. 네, 한 식구가 된 거죠. 네.
우진이 형하고는 제 대학로 데뷔작을 같이 했었고 지한이 형하고는 또 제 첫 영화 주조연으로 출연한 나의 독재자라고 형이랑 또 그때 같이 했었고 경호는 이제 제가 드라마를 시작했을 때 초창기 작품 또 감방 생활을 같이 했었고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모였지?
음.
현장에 갔는데 너무 정말 식구 같고 편안하고 촬영 현장이 되게 내 집 같고 재밌는 거예요. 그 시너지와 그 앙상블이 작품에 그대로 녹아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맞아요. 오늘도 그 앙상블이 느껴지는 순간인데요.